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사기 8장 29절에서 35절까지 말씀이죠. 네, 오늘 본문 말씀에서 기드온의 이제 마지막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로 끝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미디안의 학대와 약탈로 고통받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였던 기드온. 그 사명을 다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근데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또 바알 우상을 대적하는 여룹바알로서 공적인 사명을 감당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지막 모습은 변질되고 이 죄악의 씨앗을 남겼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안타깝죠. 우리 30절 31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기드온은 가정에서 이방의 왕들과 같이 아내를 많이 두었습니다. 심지어 세겜에는 첩도 있었습니다. 세겜은 기드온이 살던 오브라에서 먼 거리에 있었음에도 그는 첩을 그곳에다가 세겜에다가 두었던 것이죠. 이방의 잘못된 결혼 문화에 젖어 있는 이 기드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세겜 첩에게서 난 아들에게 특히 이름까지 기드온이 직접 지어주었습니다. 아들이 70명이 있었는데 특별히 이 첩의 아들, 세겜에 있는 첩의 아들의 이름이 이제 나오고 있죠. 네, 아비멜렉입니다. 이 70명의 아들 가운데 나중에 이제 요담이 나오는데 요담 외에 직접 이 아들의 이름을 지었다라고 하는 표현과 함께 그 이름이 지금 아비멜렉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아비멜렉은 그 뜻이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이러한 이름을 지어준 것은 자신도 왕이 되고 싶다는 것이죠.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그러면은 기드온은 왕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자기 자식도 왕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드온과 그의 자손들이 대대로 다스려달라고 왕이 되달라고 했을 때 거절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다스리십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근데 진정 그 속으로는 한편으로 이스라엘 자손들 위해 왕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 숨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자식의 이름으로 슬그머니 표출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기드온의 이 세겜에 있는 첩의 아들 이 아비멜렉은요, 나중에 이스라엘 자손들 위해 왕으로 군림을 합니다. 자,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 형제들을 다 죽이죠.
예, 그래야지 자기가 곤고하게 아주 견고한 왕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고 군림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아들들 중 막내인 요담을 제외하고는 모두 한 바위 위에서 나중에 보면 살해합니다. 그리고 왕처럼 군림하게 아주 잔인한 통치를 한 것이죠. 자, 이렇게 물질 또는 군림의 욕망에 사로잡혀 갔던 이 기드온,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자, 그가 사망한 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은 어땠냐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잊어버리고요. 대신 바알 브릿을 신으로 섬기는 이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바알 브릿이라고 하는 이 신은, 우상은 이런 뜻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 우상과 언약을 맺고 섬겼다라고 하는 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언약의 바알, 이런 뜻이거든요. 바알 우상과 언약을 맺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러한 이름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고 우상 숭배의 길로 다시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33절 34절 말씀 보겠습니다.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참 또 안타깝죠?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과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보다도 자신들의 어떤 물질, 군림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행하는 이 죄악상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상으로 빠져들고 마는 것이죠. 말로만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이렇게 하였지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와는 너무나도 먼 삶을 기드온이 또 그의 아들들이 다는 아니지만 대표적으로 지금 아비멜렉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이제 앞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쉽게 잊어버리고요. 어려울 때 찾았죠. 그리고 끝이에요. 다시 바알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결국은 다시금 바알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마는 어리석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아비멜렉에 의해서 나중에 큰 분열과 또 고통스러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의 믿음이 또 개인과 집단의 어떤 이기적인 욕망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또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평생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웃을 위해서 군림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끝까지 변질되지 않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마음속 깊이 새기고 우리 마음의 욕심의 우상들은 마음에서 다 잘라버리고 떠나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주님만을 높이는 그러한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 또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늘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감사하고 또 찬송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쉽게 주님을 마음에서 잊어버리는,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이 필요할 때만 주님을 찾고 나의 필요가 채워지면 다시 욕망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변질되기 쉬운 삶, 이기적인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범사에 감사하고 또 항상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